안녕하세요. 주방으로 찾아온 맛집 맛팩토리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감자 고추장 볶음입니다. 감자 400g을 0.5cm 두께로 반달 썰기 해주세요. 양파 4분의 1개는 듬성듬성 썰어주시고요. 마늘 6개는 다져주세요. 감자 고추장 볶음에 꼭 넣는 왕멸치 16마리는 내장과 대가리를 제거해 주세요. 소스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시판 고추장 1 tablespoon 넣어 주시고요. 미림 2 tablespoon 넣어 주세요. 물도 2 tablespoon 넣어 주겠습니다. 고춧가루 1 tablespoon 넣어주세요. 다시다는 2분의 1 티스푼 넣어줄 거예요. 잘 섞어주세요. 저번 감자조림 영상에서 자기는 조미료 안 넣는다고 자랑하다가 저에게 딱 걸리셨던 분 감자조림에 다시다 넣으시더라고요. 당당하게 넣으세요. 맛있습니다. 달군 팬에 기름을 두르고 감자, 멸치, 다진 마늘을 넣고 볶아줍니다. 불의 세기는 중불에 두시고 감자가 투명해지면 준비해 두었던 분량의 양파를 넣어서 볶아줍니다. 기름에 볶아야 감자가 잘 부서지지 않아요. 양파도 기름에 잘 코팅이 돼서 투명하게 볶아지면 준비해두었던 소스를 부어주세요. 소스를 섞어주고 물 150ml를 넣어서 익혀주겠습니다. 윤기와 단맛을 더해주는 물엿 1과 2분의 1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뚜껑을 덮어두고 중불에 소스가 줄어들 때까지 10분간 익혀줍니다. 수분이 많이 줄어들었죠? 보글보글 끓고 있지만 수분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잘 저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깨소금 솔솔 뿌려서 마무리해줍니다. 맛있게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